가자. 개사기 컨셉 파티요? 회장님, 저 주세요. 빨리 주세요. 네, 쿠아가타님, 이거 그겁니다. 화석 파티입니다. 야, 파티 진짜 미쳤다. 저 파티 미쳤네. 네이 네이 네이. 좋아. 아, 저 파이어로가 겁나 거슬리네. 전설의 포켓몬 화석 파티. 이것은 공룡인가 화석인가? 수원 왕갈비 화석 공룡 파티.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멘트 좋았다. 순간적인 아이디어 좋았어. 뭐라고? 바다형! 짜랑고구는 솔직히 화석 아닌가요? 근데 화석이라고 어기시다니. 바다형 실망입니다. 질삭할게요. 이렇게 악플 달린다고? 설마. 우리 유튜브 친구들은 정말 너그럽기 때문에 안 그런다. 아이, 선출 먹혔네 또. 때릴 거 없잖아 또. 형 11시 발표하는 거 같이 봐요. 네, 지금 9번째 질문이신데요. 네, 봅니다. 급소 한 번만 떠라, 제발. 급소 한 번 뜨면 나도 모른다. 급소! 딱 안 들어간대. 와우. 와우. 아, 이거 용춤을 한번 쳐야 되는데 용춤 치면 아이언헤드 쳐맞고 불펀해 죽네. 아, 그냥 죽이자. 에이. 괜찮아, 괜찮아. 기띠야, 기띠야. 버티고. 자, 바로 찢을게요. 아, 근데 진짜 메타그로스가 빡세다. 애가 내구도 그렇게 약한 편도 아니고 내구도 좋은 편인데다가 딜도 좋아. 와, 빡세다. 메타가 겁나 좋은 것 같아. 아, 포켓몬 다이렉트 안 봄? 아, 네, 드디어 10번째 질문 달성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네, 봅니다.
이거 방송 몇 명 보는지 어떻게 알아요? 이거 제가 알려드릴게요. 지금 아프리카에 지금 7명 있고요. 유튜브에 지금 6명 있네요. 굉장히 많이 보는 방송. 무려 13명이나 본다. 아, 근데 이거 졌다. 아, 그냥 나 빨리 죽여줘. 아니, 그냥 죽여, 이씨. 아니, 이걸 버섯 포자를 하고 앉아있네. 아니, 그냥 <laughs> 죽여. 이게 뭐하는 짓이야. 아, 나 정말 진짜, 씨. 옹골참이잖아. 옹골참인데 뭐. 기관총에 쳐 뒤지는데. 물바위기 때문에 풀에 정말 약하죠. 바다형 말 믿지 마세요.